사장님이 직원 구하기가 너무 힘들고 정비공장을 그만둘 것입니다. 갖고 가가 딱 수리를 해야 됩니다. 이거 쇠가 빠지게 가다가 비마차가 너무 다 같이 나쁘네. 관심 좀 가지도, 관심 좀 가지도, 관심 좀 가지도, 관심 좀 가지도, 관심 좀 가지도,
어디선가 누구에게
관심 좀 가지도, 관심 좀 가지도.
무슨 일이 생기면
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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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성캡틴
엄청난 기운이.
날라가보자. 자, 좋은 아침입니다. 마, 오늘도 대성캡틴 아침부터 인사드립니다. 지금 시간은 아침 일곱 시, 동도 아직 안 텄습니다. 안개 꽉 낀 기가 오늘은 조금 해가 늦게 뜨네. 자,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제가 아침 일찍 경북 예천에 마이티 구십구 년식 붐레카를 사러 갑니다. 손에는 아직까지 붐레카차로 막 군안을 하고 할 일이 더 있어가 마침 오래된 헌차를 한 개 정리하시는 사장님 계셔가지고 제가 그 차를 구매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.
봉고쓰리 십삼 년 십일월식입니다. 에이엠티 특장이고요. 알루미늄 휠은 제가 가...
제가 빨리 갔다 와가 요즘 기사도 없고 또 현장에 제가 일을 해야 되는 관계로 그래가 서둘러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마이티 타고 마이티 오래된 거 하나 사가 견인해가 오는 영상입니다. 그래가 제가 리스토, 아, 리스토 해가지고 깔끔하게 만들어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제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관심 좀 가지도.
벌거머리야 이제 아마 해가 올라왔습니다. 제가 제법 많이 올라왔는데 구름 때문에 안 보이던 기네. 요즘 해 좀 일찍 뜨네. 어쨌기나 간에 상쾌한 아침이고요. 오늘도 막 행복한 하루 시작합시다. 아침 일찍이라노 도로를 막 다장하게 붙네. 자, 얘는 곤충의 나라 예천. 예천에 이제 도착해 보십니다. 자, 저 위로 갑니다. 자, 다 왔습니다. 오늘의 제가 가지고 갈 마이티가 있는 곳입니다. 사장님이 직원 구하기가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이 정비공장을 그만둘 것입니다. 제가 마침 그만두시면서 정리하는 레카차를 제가 또 구매를 했다 아닙니까?
안녕하십니까. 오래간만에 또 뵙네요. 자, 오늘 이 차입니다. 아따, 얘 뭐 구멍도 뻥 나쁘고 뭐 갖고 가가 딱 수리를 해야 됩니다. 이게 옛날 붐대인데 붐포스트가 튼튼하고 기존에 있는 차보다는 적재함 길이가 짧은데 막 요런 타입이 쓰기가 억수로 좋습니다. 자, 사장님 한번 찍어주세요. 들고 이래. 제가 일하는 거 찍으면 돼요.
네. 야, 희한하네.
처음 보시면 다 희한하다. 따봉! 사장님 고맙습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아, 예, 윈치 그래.
어떻게 당겨드릴까요?
앞에서 맨 밑에 거 앞에서 그거 주세요.
이거요.
그 옆에 거.
이거요.
예. 사장님 고맙습니다.
조심하십시오.
수고하시고, 예. 다음에 기회 되면 놀러 한번 오겠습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자, 이제 출발합니다. 예, 사장님 가겠게. 수고하십시오. 자, 이제 예천에서 출발합니다. 저번에 봉고 쓰리도 저한테 저렴하게 주시는 사장님이고, 아, 진짜 한참을 대화를 나눴는데 저 사장님의 마음이 진짜 뭐 백 분 이해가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. 저도. 왜냐, 지방에는 정말로 레카차 긴급 출동 기사님, 정비하실 기사님을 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직원 눈치를 많이 봐야 돼요. 그렇다 보니까 이 사장님도 어렵게 어렵게 일을 꾸려 나가시다가 자기도 뭐 이걸 어떻게 그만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정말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, 그만둘 때는 진짜 아, 나 오늘 그만둬야 되겠다 일순간 마음으로 한 방에 그만두시다. 아, 뭐 저도 촌놈으로서 비슷한 업을 유지하고 있는 관계에서 저 사장님과 참 이래 몇 번에 걸쳐서 뵙고 이야기를 나눴을 때 진짜 이해가 갑니다.
일 킬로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
아, 그렇지만 이 업을 저는 동생들과 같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어느 날 갑자기 그만두면 동생들은 어떡합니까? 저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갖고 같이 오고 있는데. 그러고 뭐 댓글에도 한 번씩 제가 아이고 힘들다 어떻다 하면 무심하게 그러면 뭐 일대리 치하면 되지 가시는 분들이 있던데 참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. 나도 하기 싫어가 때려치우고 싶을 때가 막, 그리고 전화 벨 소리만 들어도 노이로제 걸리고 막 머리 뒷꼬리 여기가 빠릿빠릿하게 막 짜릿짜릿하게가 막 신경 쓰이고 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. 뭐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라도 또 어리 시청 좀 많이 해주고 응원의 메시지를 하나씩 남겨주는 게 우리한테 큰 힘이 안 되겠습니까? 아무쪼록 오늘은 막 예천에서 경북 고령으로 이동하면서 주저리 주저리 떨어섰는 대성 캡틴이었습니다. 자, 간간히 가면서 또 재미난 에피소드 이야기 나누면서 가겠습니다. 오늘도 고맙습니다. 아, 또 어디 커피숍 없나? 커피 겁나 땡기네. 자, 저 멀리 오르막 보입니다. 원래 화물차들이 여기서부터 탄력을 쫙 받아가 가야 됩니다. 그래야지 저 오르막을 차 올리거든요. 그런데 오르막 사리는 까마득한데 막 큰 차들은 줄줄이 엮기가. 자, 드디어 고령 다 와갑니다. 일단 여기서 내리가 고령까지 국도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길 좋은 데로 갈 수 있는데 예. 뭐 좀이라도 더 가깝고 그래가 저는 여기서 내리겠습니다. 차도 뭐 빨리 못 달리는데 고속도로 자꾸 그 갈고치고 하면 다른 차 운행에 방해도 될 수 있고 막 그래가 그래서 좀이라도 빨리 내리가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이패스로 통과해 보겠습니다. 아따, 멀고 먼 여정이 이제 끝났습니다. 경북 예천에서 아이고 오늘 막 하루종일 마이티 이거 막 썩 무리한 차 타고 아따 한 바퀴 싹 돌고 드디어 대성모터스 우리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일단은 차를 뒷마당으로 갖고 가가 정비공장 가서 올도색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
아, 이제 도착했습니다. 아따, 문짝이 옛날에 이런 게 문제인기라. 장비는 막 썩은 데가 없는데 차 철판이 썩어뿐네. 안녕하십니까. 이거야 그냥 막 흰색 뿌릴 수 있고로 달린 거 싹 다 좀 다 띠뿌지. 라이트, 백밀러, 뭐 발통 두 개만 달아놓고 저 뭐 저도 흰색 통 저런 것도 다 띠뿌고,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. 요, 요 손잡이 다 빼고, 그리고 대로등 저거 등하고 다 띠뿌고, 뒤에 거 이것도 그렇고, 이거 있잖아. 이거 이거 통으로 풀어내보고, 이거 떼내보고 막 싹 빼봐 해갖고 정비공장에서 갈아가고 저거 철판하고 대가 새로 싹 바라시 하고로 마음 같아서는 다시 방하고 다 내려보고 싶다. 그래가 이거 깨끗하게 손 봐가지고 저 차 없애보고 이거 쓰고로. 이게 짧은 단축이라서 농노하고 이런 데 댕기기 진짜 좋거든. 옛날에 내 짜면할 때 이걸로 다 배웠지. 이거 옛날 모델 있잖아. 자, 마이티 썩었는 부분 판금 도색하려고 이제 일단 정비공장으로 가왔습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연식이 한 삼십 년 다 돼가 다 썩어가 깨끗하게 수리할 예정입니다. 야, 이런 데는 아무것도 안 아프네. 아, 껍데기 막 깨끗하게 수리할 예정입니다. 바닥 이런 데는 다 썩어버려. 차는 뭐 사고 난 차도 아닌데 와 이리 썩었노? 이게 대한민국 자동차 제조사의 현 주소입니다. 철판 이거 뭐 한 삼십 년 돼도 다 썩어버렸네. 일단은 멋지게 복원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이티 리스토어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껍데기 막 빼빠구라인다가 막 이빠이 쳐부십니다. 썩었는데 막 있는 그대로 막 다 쳐붓고. 아, 이거 도색 그냥 구멍 난 대로 그냥 다 그냥 해볼까. 아, 이런 데 썩은데 참 문제는 문제인데. 아, 좀 더 가려내가 이거 쇠가 빠지게 가다가 비 맞춰가 녹 다 다시 나쁘네. 야, 안에 집어넣었어야 된대. 아이씨, 제가 날 때 이거 빼빠고라인다 한 번 더 돌리지. 녹났는데 막.
What? 달리면 막 바람이 시원하게 들어와가 막 에어컨 필요 없겠네. 아, 이것도 하나 주문하러 가지. 이 꼴보기 싫은데 이거 중고 어디 하나 없겠나. 씨. 새거 바꿀라 하지 좀 아까. 마이티들이 이거 뭐 어느 차 할 것 없이 이거 다 썩었어요. 한번 둥둥둥 두드려. 내가 이리, 이리 두드려야 된다. 이거 문 한번 열어봤는가? 열리던가? 아, 그 안에 다 끌어내야 돼. 아, 그 참 문 그거 필요 없잖아. 용접해 돌락해야 되겠다. 그냥 이거, 그냥 이거 이래갖고 용접해 보지 뭐. 됐다. 이제 이래가 넘기주면 되겠다. 그래가 먹나고 했는데 용접만 싹 해가 레트로하게 올도색 싹 해가 깨끗하게 만들어 타면 되겠다. 뭐 장비가 좋아야 되지 뭐 껍데기 빵꾸난 거 그게 뭐 중요하노. 차 들다가 뭐 붐대만 안 부러지면 되지. 됐다. 정비공장으로 이제 가면 되겠다. 멋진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십구 년식 마이티 레카 장비로서는 풀옵션입니다. 멋지게 만들어가 리뷰 한번 하겠습니다.